어, 멀리서 와주신 우리 고모님을 비롯해서 바쁘신 또 추운데도 불구하고 와주신 주주연대 회원님들 정말 고맙습니다. 악의 축을 우리가 그냥 두고 봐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소탕하고 몰아내야 됩니다. 경향신문 유희곤 기자가 공매도 세력과 짰다면 그자는 반드시 감옥에 가야 됩니다. 경향신문 유희곤 기자, 공매도 세력과 짰다면 감옥 가자! 공매도 세력한테 정보를 입수했다면 경향신문 유희곤 기자 지옥 가라! 경향신문 유희건 기자, 금융감독원 범인의 이름을 밝히거라! 금융위원회 설치법을 위반해서 현행범인 금융감독원 직원 어떤 놈이 불법 정보를 줬는지 경향신문 유희건 기자 범인의 이름을 밝히거라! 금융감독원 불법 정보 누설, 누설로 유희건 경향신문 기자의 일월 십사일 새벽 여섯 시 기사로 단 이틀 만에 칠조 원 이상 날라갔다. 경향신문 유희건 기자, 금융감독원 범인 이름을 밝히던가 칠조 원을 배상하라!